싸울라! 안녕하세요. 어우, 날씨가 요즘 왜 이렇게 덥죠? 완전 초여름 날씨입니다. 초여름. 어우, 날씨가 너무 더워요. 요즘에 <laughs> 나시 입고 다녀도 되겠어요. 나시. 어우, 근데 제가 탈장이라 운동을 못 하잖아요. 나시는 당분간 피해야겠어요. <laughs> 자, 오늘 그래서 제가 오늘 준비한 것은 요거 편육이죠, 편육. 재래시장 맛집에서 사갖고 왔어요. 어우, 맛있겠다. 요것은 새우젓입니다. 새우젓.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요. <laughs> 그리고 오늘 저기 편육하고 같이 먹을 요것은 비빔면입니다. 비빔면. 비빔면에 계란 후라이를 약간 얹었어요. 자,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우리의 초대 손님 둥이씨. 안녕하세요. 입 말고 손 주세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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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피곤하셨어요. 아이고, 잘 지내셨나요? 오늘 저기 둥이를 위해서 제가 치킨 간식하고 소고기 간식을 준비했습니다. 둥이가 좀 심심할지도 모르니까 제가 요 치킨 간식을 한번 던져볼게요. 패스해볼게요. 자, 오늘 보세요. 자, 스타트로 한번 던져볼까요? 치킨 간식입니다. 벌써 저한테 침을 흘리고 계신데요. 이야, 우와, 대단합니다. 야, 이 응원을 안 할 수 없. 아웃! 야, 이 슈퍼캐치, 슈퍼캐치 중에 대단한데. 자, 오늘 그래서 제가 오늘 저기 콜라보레이션으로 오늘 레몬 소주를 한번 만들어볼게요. 레몬 소주. 참이슬 후레쉬 한 병하고 요거 톡소다 레몬, 톡소다 레몬 맛. 요거 이렇게 하면 레몬 소주가 되겠죠. 레몬 소주. 자, 한번 이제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아우, 왜 이렇게 안 될까요? 제가 연습을 할 때 잘 됐는데 참 희한합니다. 자, 아우, 손이 미끄러워서 그런가 잘 안 따지네요. 자, 오늘은 섞어먹기 위해서 바로 아우, 요거는 잘 따집니다. 자, 보세요. 오늘 이렇게. 자, 한잔 봐주세요. 이렇게 한번 세 잔에 한번, 세 잔에 한번 이렇게. 세 잔에 이렇게 해서 소리가 어우 어우 일단 너무 많이 따른 것 같은데. <laughs> 자, 짠! 아, 고생하셨어요. 오늘도 한잔 드세요. 오늘의 피로 싹 날려버리시기 바랍니다. 짠! 야, 우, 야, 아우, 소름, 어우. 요렇게 따르니까 이렇게 섞을 필요가 없어요. 그냥 자연적으로 섞어지네요. <laughs> 요거 편육이죠, 편육. 야, 이거, 어? 재래시장 맛집에서 갖고 오는 편육. 보세요. 어우, 어우, 이게 여기 홍어찜. 이 편육이랑 홍어찜을 같이 먹어야 되는데, 홍어찜이 <laughs> 다 팔렸대요. 장사가 너무 잘 돼. 그래도 요거 비빔면 여기다 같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세 잔이기 때문에 빨리 먹어야 돼, 안주를. 어우, 비빔면 너무 달달해요. 맛있어, 맛있어. 어우, 맛있어. 어, 동현씨? 야! 야! 아웃! 야! 대단하죠, 누님? 어, 여보세요? 아니요, 잠깐만. 초스피드로 한번 끝내보겠습니다. 이렇게 먹으니까 레몬 소주. 흔들 필요가 없어요, 흔들 필요가. 야, 소리가 아주 그냥, 어이, 보세요. <laughs> 너무 많이 따랐어, 소주를. <laughs> 어우, 샤. 초스피드 오늘 10분, 아유, 시간 아직도 안 했어. 요즘에 제가 정신이 나갔나 봐요. 진이야, 지금 몇 시지?
지금은 오후 3시 54분입니다.
이야, 3시 54분이래요. 그럼 제가 아까 한 1분에서 1분 30초 이상 지났으니까 3시 한 50, 한 1분 정도? 첫 잔을 먹었죠. 그때 51분, 그 정도 되겠습니다. 자, 오늘 지치고 힘든데 고생들 많이 하셨어요. 짠! 오. 야! 유후! 야호! 어우! 어우! 야! 급하게 먹으니까 취해요. <laughs> 어우, 이 돼지고기, 이거 편육 있잖아요, 편육. 이거 편육. 요거. 요거 2대째 하는 저기 순대국집에서 이 파는 편육이거든요. 재래시장 맛집. 너무 맛있어요. 아드님이 거기서 이제 이어받으신 건데, 하루 종일 일어서 순대만 썰고, 그 머릿고기 썰고, 머릿고기 누르고. 장사하려면 어쩔 수 없어요. 그렇게 해야 돼요. 보세요. 후라이에다 한번 싸먹어 보겠습니다. 아, 이거 보세요. 어우. 너무 귀여워. 아무튼 맛있어. 냠냠. 아! 잘해봐. 자, 다시 한번 던져보겠습니다. 야! 집중력이 대단해요. 치킨 간식, 치킨 간식. 우후! 아우! 야! <laughs> 자기한테 뭐라 그러냐, 대들어요, 대들어. 미안해. 야! 소고기 가질 수 있지? 야!
정장면 아니에요. <laughs> 아니, 좀 더, 좀 더, 좀 더. 좀 더, 좀 더, 좀 더 줄게, 좀 더, 좀 더, 좀 더, 좀 더. 아! 죄송합니다. 아니, 하나 더 드리겠습니다. 그럼 보너스 게임을 저쪽으로 하세요, 저쪽으로. 자, 보세요. 야! 내가, 우, 야. 시간을 너무 낭비했어요. 그 성시경 형님이죠, 성시경 형님. 야, 그분이 100만, 뭐, 몇십만 유튜버잖아요. 그분이 가는 데마다 손님이 미어 터지더라고요. 그분이, 피순대라고 있는데, 그 집에 한번 옛날에 한번 가본 적이 있는데, 그 방송국에서도 나왔었어요. 그 생방송, 그 뭐, 거기도 나왔었는데, 위치가 안 좋아가지고, 위치가, 맛은 있는데, 그래가지고 손님이 별로 없었거든요. 와, 이번에 이제 성시경님이 왔다 갔다, 왔다 가니까, 그 집이 2호점을 또 냈거든요, 저쪽에다가. 장사가 잘 돼가지고, 아주 그냥, 줄이 서 있어요, 줄이. 자, 줄이. 대기, 대기, 그러니까 대기. 야, 사람이 때가 맞으려면은 그렇게 돼야 되는데, 저는 왜 그럴까요? <laughs> 어? 어? 못 들었죠? 죄송합니다. 자, 막잔 받으세요. 야, 이렇게 해서, 우야. 우후! 우후후후! 야호! 아. 야, 제가 원래 신 거를 잘 못 먹는데 이 레몬소주잖아요. 되게 달달해 먹을만해요. <laughs> 자, 요번에 안주를 먹으면은 계란 후라이에다가 요거 편육에다가 이렇게 해서 한번 싸 먹어볼게요. 죄송해요. 먼저 쌀게요. 이거. 초 스피드, 초 스피드. 응? 짠! 오. 돈 많이 버세요. 건강하시고.
야! 야! 후후! Yes! 야! 어우, 중이야. 아빠 봐봐. <laughs> 아빠 이렇게 먹을 거야. <laughs> 우리 둥이도, 사실 둥이도 편육 좋아해요. 근데 주면 안 되잖아요. <laughs> 어휴, 엄청 큰데 이거? 보세요. <laughs> 어휴, 면이 왜 이렇게 길어? 어? 응? 나를 따로 쓰더라고요. <laughs> 면이 너무 길어요. <laughs> 아, 던져보겠습니다. 야! 아, 이게 치킨, 치킨, 치킨. 아, 맛있는 면이네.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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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빠 먹어? 응, 아빠 먹어? 응, 아빠 먹어? 응. 네. <laughs> 나 줄게. 저 탈장. 당기가 튀어나온 탈장. 아, 일단 시간 확인 다 먹었으니까 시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진이야? 이렇게 부드럽게 했는데 대답을 안 하네요. 진이야? 지금 몇 시지?
지금은 오후 4시 3분입니다.
이야, 4시 3분, 아까 3시 56분이라고 그랬던 것 같은데, 그러면 <laughs> 거의 한 10분 안짝이죠, 지금 현재? 오, 소주가 이게, 소주가 두 병이 아니라서 그런가 봐요. 일단, 여기도, 일단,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섞어 먹는 재미. 우후! 뭘 해도 안 돼요. <laughs> 이거를 해도 안 되고, 저거를 해도 안 되고. 다음 달이면 제가 이 유튜버라는 걸 시작을 1년이 됐는데, 아, 참 진짜 좌절입니다. 좌절. 좌절. <laughs> 어? 아, 왜? 자! 아이고야! <laughs> 손금 있어. <laughs> 싸울라! 야! 야! 와우, 야, 우리 둥이, 우후. 어? <laughs> 아이고, 참, 진짜. 조스피드로 끝내야 돼, 끝내니까. 어우, 야! 자! 샤, 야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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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 끝내자, 끝내자. <laughs> 침을 그냥 밑에다 엄청 올려놨어요. 아이고. <laughs> 아이고, 죄송합니다. 뭘 해도 안 되기 때문에 정신이 하나도 없어요, 지금. 아이고, 야야, 참. 어째 이럴까요, 지금 저는. <laughs> 아무튼 저기 식사 오늘 저기 뭐, 초스피드 몇 분인지 모르겠, 아까 한 10분 안 짜기면 뭐 그 정도 될 거예요, 아무튼. 식사 맛있게 하시고요. 항상 건강하세요. 파이팅 하시고요. 돈 많이 버시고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파이팅!